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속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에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삼십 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팽팽한 전장의 기운이 감돌고 있는 엘라 골짜기와는 달리 전쟁터의 후방인 베들레헴 에브랏에서는 이새가 전쟁에 나간 세 아들에게 줄 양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수금 타는 사람으로서 또 아버지의 목동으로서 왕궁과 베들레헴 사이를 왕래하다가 이번에는 아버지의 심부름꾼이 되어 전장에 나간 형들의 양식을 전달하러 가게 되었죠.
당시는 아직 행정이 정리가 되지 않았기에 전쟁에 참여한 병사들은 자신의 식량을 각자가 책임져야 했습니다. 이새가 다윗에게 준 볶은 곡식과 떡은 세 아들을 위한 양식이며 치즈는 지휘관인 천부장에게 줄 선물이었습니다. 형들에게 줄 양식을 가지고 전장에 도착한 소년 다윗은 적장의 큰 소리를 듣게 됩니다. 바로 골리앗의 도전과 조롱소리였지요. 이스라엘군은 무려 사십 일 동안 이러한 모욕을 당하면서도 골리앗을 두려워하여 도망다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히려 전장 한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의분 때문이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주눅들 때에, 어떤 사람은 분노합니다. 성경은 종종 분노를 경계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칠 절, 전도서 칠 장 팔 절 등이 있는데 그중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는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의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감정입니다. 이는 나사로의 죽음으로 울고 있는 무리들을 보시던 예수님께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여기서 비통히 여기셨다라는 말씀이 분노하셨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나사로를 떠나보내게 하는 죽음에 대한 분노. 그 죽음이라는 골리앗 앞에서 어쩔 줄 몰라 울고만 있는 사람들에 대한 애달픈 분노. 다윗은 보는 눈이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을 사울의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보았습니다. 다윗은 듣는 귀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모독의 소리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그 누구든 그 앞에서 두려웠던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분노로 무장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일간 골리앗의 고함 아래서 벌벌 떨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에 떨고 있습니까? 내가 만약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정녕 나의 아버지시라면 어찌 우리가 떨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시간 다윗과 같은 눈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윗과 같은 귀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기에, 내 심장이 주님 피로 뜨겁게 뛰고 있기에 예수님처럼 다윗처럼 세상을 향해 의연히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과 기도. 첫 번째로, 나는 다윗과 같은 눈과 귀가 있는가? 두 번째로, 나는 내 심장에 주님의 뜨거운 피가 뛰고 있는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소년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식었던 저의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적장 골리앗이 밤낮 사십 일을 외치는 모욕과 조롱소리에 이스라엘이 두려워하였듯이 오늘날도 골리앗 같은 세상이 나를 향해 넌 안 된다고, 별 볼 일 없다고, 할 수 없다고 말할 때 스스로를 초라하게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듣기를 원합니다. 마귀가 말하는, 세상이 말하는 나는 미약한 죄인에 불과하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결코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 주시는 힘으로 일어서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일어서길 원합니다. 소년 다윗과 같이 마귀와 죄악을 향하여 의로운 분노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마귀가 성령님의 전인 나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더 이상 죄악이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더럽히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마귀와 죄악의 위협 앞에 더 이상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성령님의 검을 들고 싸워 이기는 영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다윗과 같이 용맹스럽게 이끌어 주시는 만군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